좀 가파르긴 하지만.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승리하신 천지창조가 아버지께서 승리하셔서 놀라운 승리하셔서 아버지께서 받으셔서 또 이런 성질이 당신께서 만지신 바위들과 흙이지만 아버지의 삼대왕권은 살아있는 당신의 세포, 살아있는 당신의 성전입니다. 아버지, 그 삼대왕권이 오늘 이날 성전, 이 성지 방문하여서 아버지와 함께 놀라운 기쁨과 아버지 감사를 아버지 느낄 수 있습니다. 어제 당신께서 허락하셔서 여수 집회에서 하늘에 불이 내리고 또 많은 회개의 정성과 역사들 가운데 아버지에게 더 큰 감사와 찬양 올리는 아버지의 백성들 울음소리와 감사함의 소리가 하늘로 올라가서 아버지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범내골 산 꼭대기에 저희들이 찾아왔사오니 아버지의 살아있는 삼대왕권, 살아있는 피 혈통, 살아있는 정자와 살아있는 세포들이 아버지 성령 역사를 따라서 이 아름다운 산을 바라보고 당신께서 전 세계를 바라보시고 전 세계가 이 조국 하나님을 찾아올 거라고 말씀하시듯이 아버지, 이 위험한 시기에 바벨론 음녀의 사탄의 배신의 역사와 천유적 타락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질병 삼 년 수백만 명이 죽었고 또 이제는 경제 위기가 세계적으로 벌어나고 또 이제는 제삼 세계 대전이 소련과 나토 유럽 고라파에 터지고 있는 것을 <clears throat> 알고 있는 백성들이니 아버지께서 저희들 준비하셔서 또 저희들이 그 명을 따라 아버지 칠 년, 십 년 동안에 조용히 준비해왔던 아버지 많은 정성들을 아버지 오늘 이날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범내골 전 세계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크신 정성과 사랑으로 이 어려운 시기들 이겨내고 아버지의 의와 왕국이 보고 있는 것을 확신하면서 아버지 그 나를 소망하는 사랑으로 이 모든 내용을 이겨낼 수 있고 영육의 승리권 아래 아버지의 크신 인도함으로써 저희들이 가득 찬 감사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천일국 용사도 왕과 제사장들, 왕비들과 전도사들의 역할을 하여 아버지의 성령 역사로 손과 발이 되고 온 세계 기독교가 이 어려움들 가운데 당신을 바라보고 재림 메시아를 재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이 땅 한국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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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기독교인들이 이제 당신의 한 떨어지는 성령의 불길을 따라 불의 기둥과 영의 기둥을 따라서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천일국을 세워나갈 수 있는 기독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모든 참전 용사들, 아벨권 기독교인들, 또 특수부대와 용감한 용사들, 아버지 그들을 천일국 문화문명과 연결시켜 주시고 저희, 저희들이 열심히 전달해 나갈 때 기독교인들, 침례교인들, 감리교, 또 모든 종파들이 아버지를 재발견하고 당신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아버지 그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고 축복 주시면서 삼대왕 보호 아래로 싸움나이다.
아주, 아주,
아주 아주 아주. 하나님 왕권 수립 승리 억만세! 말한 왕 전진 자문 삼대왕권 억만세! 천일국 장관
억만세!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어머니. 예, 조심. 하나, 둘, 어머니.
저희 미국 식구 중에 한 분이 그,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버님 자기가 다섯 살 때 이렇게 있는데 음성을 들었대요. 메시아가 왔다 이렇게 그 로 앨런슨이라는 분이신데 성전 식구님이신데 그 아버님 목소리 누군가 음성을 들었다 그래요. 메시아가 드디어 왔다 이런. 그래서 다섯 살인데 형하고 같이 놀고 있었는데 아, 형 그 목소리 들었어? 그랬더니 형은 못 들었대요. 자기만 들었다고 얘기하시면서 그러면서
음, 아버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음성 들었대요.
네, 여기서 그러니까 기도하신 걸 들은 거예요.
롤 회장. 그 양반이 우리 철창 기마부대 회장이었어요.
네. 네.
예.
이제 내려왔, 이제는 좀 건강 때문에 내려왔지만,
네.
근데 한 일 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셨던 예언이 다 이루어지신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저기에서 들어오는 어, 바다를 보고 그렇게 많, 예, 네, 네,
예. 예. 예, 미국을 향해서 기도하셨다고 제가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거를 미국에서 그 분이 직접 진짜 받으신 거예요. 다섯 살 때 자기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금은 보화를 싣고 이 바다로 다 들어온다고 하셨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 먼 미국에 다섯 살 우리 식구가 들었어요.
네.
애기였어요.
어렸을 때 예, 자전거 타다가 자기가 들었다고 그러는 거야.
다들 <laughs> 정말 놀라워졌지.
<laughs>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여기 꼭 와서 기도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예.
어, 보이들 들어와봐. 보이들 들어와. 사진 찍자. 그거, 그거, 앤디 어디 있어? 어, 승환이 있어.
아, 수건이가 있어요.
근데 언제 이렇게 대나무 형제가 어떻게 이렇게 쑥쑥.
완전 든든합니다. 예, 맞습니다.
찍어, 찍어, 찍어.
참.
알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아버지.
다리
아버지.
아버지,
끌어서 조금, 조금 숙이, 아니,
자, 어머니.
어머니.
조금 숙이면 뒷불안데.
예, 아.
여기가 정감록 득열에 의하면 여기가 제림제님 오실 땅이라는 겁니다.
네.
정감록 득열.
네.
여기가 해발 삼백십이 미터입니다.
아, 정상이네요.
예, 정상입니다.
아, 관계를.
요 밑으로 쭉 수정, 아버님이 여기서 이제 원리 원본을 집필하시고 이 수정동 일대에서 귀가하시다가 서울로 올라가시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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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머님하고 만나신 거네요. 장어머님하고 여기서 만나시는 거네요.
예, 예, 강영준, 예.
네.
이제 아, 아까 아까 좀 그.
원고를 집필 하시, 하려고 하는 그날, 예.